예, 쌤팍입니다. 영문법 숲 하겠습니다. 그 오백 문장 암기하는 교재는 이렇고요. 그 여기는 오백 문장 다 끝내신 분들도 있고요. 이제 백 문장 이상 하시는 분들의 인증샷이죠. 그 여러분은 지금 월요일 그 왕기추 영문법을 하는데 영법 중 숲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게, 어, 이거 다음에는 이제 구백 문장 응용 같은 거, 어, 구백 문장 분석 같은 거 해석하고 그런 거, 뭐 이제 영법 상식 이런 게 이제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아침 편지로 이루어지는 거는 오백 문장 암기를 돕기 위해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기본적으로 하셔야만 이런 것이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저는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애들, 그런 애들이 이런 걸 좀 하고 중삼 때는 오백 문장 정도를 마스터해서 영어가, 음, 그 아이들에게 능력이 될 수 있게 그렇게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오케이? 예, 오늘은 형용사에 대해서 종속적인 요소에 연결하고 수식어 있죠. 수식어에서 첫째 번에 나오는 형용사에 대해서 하려고 그래요. 자, 우선 제일 먼저 우리가 여기까지 온 거를 한번 복습해 볼게요. 이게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됐어요. 제일 먼저 문장이란 문장의 요소, 문장의 종류, 문장의 어순을 그렸고, 문장의 종류에서 주된 요소하고 종속적 요소로 나눠졌죠. 주된 요소는 네 가지 어가 있었어요. 주어, 서술어, 목적어, 보어 있었죠. 여긴 연결하고 수식어 있었어요. 그죠? 그런데 명, 이 주어, 서술어, 목적어, 보어는 명사하고 동사고, 명사를 할 때 네 가지, 동사를 할 땐 다섯 가지. 그다음에 종속적 요소로 연결어, 연결 세 개가 있었고, 오늘 우리가 형용사에 대해서 하는데, 형용사는 기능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요. 단어인 형용사 있고 구인 형용사 있고 절인 형용사 있어요. 형용사의 종류는 세 가지가 있어요. 형용사에 대해서 공부할 때는 뭐를 해야 되냐면은 이, 어, 기능, 단어, 구조를 다 하셔야 돼요. 그 기능은 뭐예요? 기능은 명사를 수식하는 거예요. 그죠? 그 단어의 명사 앞뒤로 형용사가 나오고, 형용사 종류는 단어도 있고 구도 있고 절이 있어요. 왜 단어도 있고 구도 있고 절이 있을까요? 다 필요하니까. 단어가 쓰일 때하고 구하고 절이 쓰일 때가 달라요. 이제 그런 걸 이제 공부하셔야 되는데, 우선은 우리가 기초, 아주 기초를 하는 거거든요. 기초를 해서 그, 그 어떻게 생겼는지, 형용사 기능 그러면 뭐 단어, 뭐 전치수식, 뭐 후치수식 이런 말이 있거든요. 도대체 이런 것들이 뭔지 문장으로 우리가 볼 거예요. 나중엔 이게 어, 숲이 끝나면은 여러분이 영문법에 대해서 좀 더 조금 더 자세히 공부를 해요. 그게 끝나면은 여러분은 그거를 기초로 해서 몇 문장, 구백 문장으로 문법을 다시 공부할 거예요. 이렇게 순서가 되니까 이제 우리가 이걸 따라 하는데 우선 기능에 대해서 세 가지가 있습니다. 형용사 기능은 단어의 명사를 수식하는 거예요. 단어의 명사는 주로 a나 the 같은 한정사가 나오고 명사가 나와요. 이 명사 앞뒤는 누구의 자리예요? 형용사의 자리예요. 형용사 단어는 앞에 붙고 형용사 구하고 형용사 절은 뒤에 붙어요. 그러니까 이 명사가 나오는지 잘 봐야겠죠? 자, 봅시다. They showed me the old church surrounded by tombs. They는 주어고요. Showed는 동사예요. Showed는 사형식으로 많이 써요. 간접 목적어고 the old church가 직접 목적어 자리 나왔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목적어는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인데 직접 목적어 앞에 the가 있죠. The. 이게 관사거든요. 관사가 나온다는 건 뒤에 단어 명사가 나온다는 거예요. 단어 명사 나왔죠? 그럼 앞뒤는 누구 자리? 형용사 자리. 그래서 앞에는 old라고 하는 형용사 나왔고 뒤에는 surrounded라고 하는 과거 분사 구가 나온 거예요. 그렇죠? 자, 그게 분석이 돼야 돼요. 그렇게 분석이 되면 나 나중에 배우지만 어떻게 해석하는지를 배워요. 그들은 보여주었습니다. 나에게 그 오래된 church를 어떻게 된 surrounded by the tomb, by tombs. 무덤에 의해서 surrounded, 둘러싸인 오래된 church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때의 이 church가 명사인데요. 명사 앞에 나오는 애들을 전치수식이라고 그래요. 그 뒤에 나오는 애들을 후치수식이라고 그래요. 구, 구나 절은 형용사 구나 절은 후치, 명사 뒤에 붙어요. A tour guide, 그 without tourists. Without tourist는 전명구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죠. 전명구는 문장에서 뭐로 쓰인다? 형용사나 부사로 쓰여요. 여기는 이제 형용사로 쓰이겠죠. 단어 명사 뒤에 나왔으니까.
그러니까 해석은 투어 가이드, 어떤 투어 가이드? Without tourist. Tourist가 없는 투어 가이드는 is 이대요. Like 뭐뭐 같대요. Like a fish. Like 전치사예요. 뒤에 명사가 나와요. 전명구예요. Out of water. Out of water는 물 밖에 나온 fish와 같다. 왜 후치 수식하는 건 절이 또 있어요. 절은 어떻게 만든다? 문장에다가 앞에 뭘 붙여요? 단어를 붙여요. 형용사 절은 어떻게 만들어? 앞에다가 관계사를 붙여서 만들어요. 관계사 종류는 몇 가지가 있어요. 어제 저번 시간에 했죠? 관계 대명사가 있었고, 그죠? 또 하나는 뭐 있었죠? 관계 부사가 있었어요. 그죠? 자, all that you do, you have to do. All, 이것은 대명사예요. You have to do. 내가 해야만 하는 모든 것은 is follow Sam's direction. 이랬을 때 이 all이라는 것을 수식하는 이 관계대명사절인데요. 이 관계대명사절은 관계대명사를 제외한 문장이 어떻다? 불완전하다. 불완전하다는 말은 뭐냐면은 주어나 목적어가 빠지는 걸 얘기해요. 여기서는 주어 있죠? Have to, must의 뜻이죠. 그리고 do가 나왔잖아요. do, do가 타동사거든요. 뒤에 목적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게 빠졌단 말이에요. 그 목적어 빠진 놈이 어디 갔어? 바로 이 앞에 있는 거예요. 이거 이제 우리가 나중에 문법을 배우면서 알게 돼요. 그 다음에 is 다음에 이게 동사거든요. Follow도 동사예요. 특별한 경우에요. 앞에 주어에 to do와 같은 내용이 들어가게 되면은 이 비동사 뒤에 나오는 to 부정사에서 to를 빼고도 말해요. no도 맞는, 워낙은 넣는 게 맞는 거죠. 여기다 이렇게 동사 동사를 나열할 수가 없죠. To를 놔야 되는데 미국 사람들이 이런 경우에만 all you have to do 이런 경우에만 is 다음에는 to를 빼고 얘기를 해요. Follow 동사예요. Sam's direction. 샘의 지시를 받기만 하면 됩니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형용사 기능은 명사를 수식하는데 명사 앞에서 수식하는 경우가 있고 구처럼 뒤에서 절처럼 뒤에서 수식하는 경우가 있어요. 단어의 형용사는 여러 가지를 얘기할 수 있는데 대표적인 게 뭐냐면은 관사에 대해서 관사, 그리고 이 형용사는 비교급이 있어요. 원급이라는 게 있고 비교급, 최상급인데 이런 거를 대충 알아두시라고. 나중에 자세히 나오니까.
관사는 두 가지가 있어요. 관사는 정관사라는 것과 부정관사라는 게 있는데 어떻게 생긴 거냐면 정관사는 the에 the, the라는 게 정관사예요. 그 다음에 an이라는 거지, an 혹은 a라는 것이 부정관사예요. 이게 말이 이렇게 뭐 이상하게 붙여서 그렇지 굉장히 이게 중요한 애들이에요. 이 a나 the가 나오잖아. a나 an, the가 나오면 그 뒤에는 단어인 명사가 나온다는 것을 의미해 주는 거예요. an이 나왔죠? woman이라는 단어 명사 나왔어요. 그러면 단어 명사 나오면 왜 이렇게 그런 걸 떠드냐 말이에요. 단어 명사 나오면 그 앞뒤로 누가 나올 수 있다? 형용사가 나올 수 있다고요. 단어인 형용사는 앞에 붙고 구나 절은 형용사 구나 절은 뒤에 붙는단 말이에요. 그걸 우리가 밤낮 얘기하는 거예요. 앞에도 단어인 전치사는 수식, 전치 수식을 한다. 구나 절은 후치 수식한다. 이렇게 얘기했듯이 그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정관사는 the라는 건데 the라는 것 뒤에는 단어 명사 나오고 단어 명사 나온 다음에 앞뒤로 누가 나온다? 형용사 나온다. 이건 by herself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예요. 전명구는 뭐로 쓰인다? 형용사 구하면 부사로 쓰여요. 그죠? 그래서 여기 and 마찬가지. and 부정관사거든요. 그래서 여기 뒤에 woman이라는 그러한 그 단어 명사 나오고요. 앞뒤로 누구 자리? 형용사 자리. 앞에는 old라고 하는 단어인 형용사 나왔고 lived in 하면 lived가 과거 분사예요. 과거 분사도 형용사 구구잖아요. 그죠? 형용사 구에 여기 나오죠? 형용사 구, 부정사, 전명구, 현재 분사, 그리고 과거 분사가 형용사 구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 과거 분사가 나온 거죠. There was an old woman. There was는 일형식이에요. 있다 없다니까. 그래서 there는 아무런 의미가 없고 was예요. 그 주어는 요누마예요. An old woman이 주어예요. 이게 단수죠. 그 여기다가 여기도 단수가 된 거예요. 주어가 단수이면 동사도 단수의 모습을 해야 된다는 걸 유식한 말로 수의 일치 이런 말을 써요. 수의 일치. 수의 일치는 두 가지 알고 계시면 돼요. 하나는 주어하고 동사 사이에 있는 수의 일치하고 둘째 번은 어, 시제 일치라는 게 있어요. 일치는 수의 일치, 시제 일치가 있어요.
여기서 an old woman이 살았다. 근데 이게 단어의 명사도에 lived 나왔죠. lived. lived가 과거 분사거든요. 과거 분사, 뭐뭐가 되어진, 살고 있었던, 그러니까 살고 in the church 전명구예요. 교회에서 살고 있었던 오래된 여자, 늙은 여자분이 한 분 계셨다. 어떻게 살아요? By herself. 자기 혼자서 살고 있는 노파가 있었다. 그 다음에 이제 형용사 단어는 비교급이 중요해요. 비교급. 비교급이 왜 있냐면 다 필요해서 있는 거예요. 형용사와 명사를 설명하는 애들이거든요. 근데 비교를 쓰면은 비교를 원급, 비교급, 최상급인데 이렇게 비교급을 특별하게 쓰면은 설명하기가 굉장히 쉬워져요. 명사가 뭐를 설명하는 애들 아니, 아니 형용사가 명사를 설명하는 애들 아니에요. 근데 비교를 쓰면 되게 간단해진다고 얘들이. 그래서 그걸 쓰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하는지 나중에 배워요. When she was young. Young은 형용사인데 형용사는 모든 다른 형용사는 원급이 있고 비교급이 있고 최상급이 있어요. 원급이 young이에요. 그 다음에 비교급은 young에 비교급은 주로 이 뒤에다가 er을 붙여요. 최상급은 youngest라고 erest를 붙여서 비교와 비교급을 만들어요. 나중에 나옵니다. 뜻은 어린, younger는 더 어린, 더 젊은, 더 어, 어린 이런 뜻이고요. youngest는 가장 가장 어린 이런 뜻이에요. When she was young, 그녀가 어렸을 때, she was as beautiful as rainbows in the sky. 그녀는 was 뭐뭐였었대요. 근데 as, as는 형용사 앞 뒤로 이렇게 붙어요. 그리고 이게 원급이 원급, 원급을 수식할 때는 as, as 같은 수식하는 구문이 있어요. 뭐뭐과 같이란 뜻이에요. 그녀는 예뻤는데 어느 정도로 예뻤냐면 뒤에 비교하는 애들이 나와요. Rainbows in the sky. 하늘에 있는 rainbow처럼 예뻤대요. When she was young. 그녀가 어렸을 때. She was as beautiful as rainbows in the sky. 그래서 이게 as하고 as는 원급을 비교하는 루틴이거든요. 이런 것을 원급 앞뒤에다가 깔아요. 그리고 이놈 아가 누구하고 비슷하다, 거의 같다는 걸 얘기할 때 대상을 여기 있어. She was as beautiful as 한효주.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돼? 그녀는 한효주만큼 예뻤다. 뭐뭐만큼 하는 거는 비, 형용사 원급으로 해요. Rainbow가 어디 있느냐? 어디 있느냐? In the sky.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전명구는 형용사하고 부사로 쓴다 했죠. 어디에 있는 rainbow? In the sky. 하늘에 있는 rainbow만큼 예뻤다. 비교는 뭐뭐보다 더 그런 거야. 더. There were. There was 아까 나왔었죠? 이거의 복수예요. 자, there는 똑같아요. There were는 그냥 were하고 똑같아요. 주어는 있어요. 그 뒤에 나와요. 뒤에가 복수이기 때문에 were가 됐죠. Many people were 있었다. Many people 있었다. In worse condition than her. 그 이, 이 people을 수식하는 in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전명구예요. Worse condition 전치사 플러스 명사, 명사인데 이것이 worse라고 하는 형용사가 수식하는 거죠. Than her, worse하고 than이 구를 맞춰서 짝, 짝꿍으로 나온 거예요. 여러분 지금 하실 때 설명할 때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이 있는 거 알아요. 저기 도대체 무슨 말을 하지? 근데 이게 여러분 이해가 돼야만 문법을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젠가는 시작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들어두세요. 나중에 아, 저 말이 저 말이었구나. 이런 거를 아실 날이 와요. 어디 하다가 또 거기 갔습니까? 아, 예. There were many people in worse condition than her. 그녀보다도 더 나쁜 컨디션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 She often thought about the worst thing. She often thought. 이 thought가 thought가 동사예요. 근데 이 often이라는 게 빈도부사거든요. 이 빈도부사는 동사 앞에 붙어요. 일반 동사 앞에 붙거나 비동사나 조동사라면 그 뒤에 나오거든요. She often thought about 뭐뭇에 대해서 생각하곤 했다. 생각했다. 자주. The worst thing, worst thing. 이게 worst가 bad이라고 하는 단어의 최상급이에요. Bad, worse, worst. 가장 나쁜 것을 생각하곤 했다. Often은 뭐뭐 자주 했다죠. 그 다음에 이제 부정, 형용사구는 to부정사, 전명구, 현재 분사, 과거 분사가 있어요. 이 네 가지가 어떻게 되는지 보죠.
I have a lot of things to do today. Have가 타동사예요. 목적어가 things입니다. A lot of는 형용사로서 얘를 꾸미는 거예요. 많은, many의 many. many와 똑같아요. Many things. 그 things가 단어 명사죠. 단어 명사니까 앞뒤로 누구 나와요? 앞뒤로 형용사 나오죠. 여기 앞에 나오는 것은 many라는 뜻이었고 a lot of는 그 다음에 to do는 to do는 뭐뭐 해야 할 뭐예요? 오늘 해야 할 things가 있다. I have a lot of things to do today. 나는 오늘 해야 할 많은 일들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거죠. To 부정사는 이 앞에 있는 명사를 어떻게 수식하냐면 앞으로 뭐뭐 해야 할 이런 의미를 갖도록 꾸며요. 오늘 해야 할 어떤 거. 그죠? I have a lot of things to do to finish today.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The book, the가 나왔다. 다른 명사 나옵니다. 앞뒤로 누구 자리? 형용사 자리. On the desk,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전명구로서 여기서는 형용사일 수 있죠. which on the desk, 데스크 위에 있는 책은 was written by Sam. 비동사 플러스 pp 수동태 by Sam. Sam에 의해서 쓰여졌다. 이런 거고요. 현재 분사는 아 여기서 과거 분사, 아니, 전명구군요. 전명구는 아까 말한 대로 형용사 아니면 부사로 쓰여요. 오케이? 그걸 기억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I am a man working like a machine. A man이 나와서 a man이 나왔으니까 다른 명사가 나온 거죠. 앞뒤로 누구 자리? 형용사 자리. 근데 ing가 나왔어요. ing가 나오면 앞에 있는 명사가 뭐를 하는 중에 있는 거예요. Working like a man. 일을 하는 중에 있어요. 무엇처럼 일을 해? Like a machine. 기계처럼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일벌레입니다. 뭐 이런 뜻이죠. 그래서 형용사구는 to부정사는 뭐뭐 해야 할 명사고요. 이것이 ing가 나오면은 어디서 ing가 나오면 뭐뭐를 하고 있는 명사라는 뜻이고요. 이 전명구는 이 명사의 명사의 위치나 뭐 그런 걸 얘기를 해요. 어? 현재 분사 하나 빠져. 어, 과거분사 나왔군요. 과거분사 I work, I work day and night. 나는 일을 했어요. 일을 한, 했다. Day and night. 밤낮으로. For the company. 회사를 위해서.
But I received, 받았다. A written warning from my boss today. 나는 받았습니다. 뭘 받았어요? A가 나왔죠. A. 단어 명사랍니다. A warning. Warning은 경고장을 얘기해요. A warning. 그런데 여기 written이 과거 분사거든요. Write라고 하는 동사의 과거 분사인데 과거 분사가 단어니까 단어의 명사 앞에 나왔어요. 쓴 written은 문서로 된 경고장을 얘기해요. 그죠? From my boss yesterday. 형용사절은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가 있다겠죠. 관계대명사는 이런 거에 that 같은 거. 관계대명사는 who라든지 which라든지 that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죠. I must sell my house that I bought last year because I don't have any job anymore. I must sell. I must sell my house. 팔아야 된다. 근데 my house가 이 my가 소유격이에요. 이 소유격이 하고 a 있죠. A. A나 the하고 굉장히 비슷한 애들이에요. 같은 종류의 애들이에요. 이런 애들을 한정사라고 그래요. 한정사. 그래서 한정사 뒤에는 다른 명사가 나오거든요. 다른 명사 나왔다. 다른 명사 앞뒤는 누구 자리? 형용사 자리. 그죠? 여기 뒤에는 that I bought last year. 여기가 that라고 하는 관계대명사하고 그 뒤에 문장이 나와서 얘를 수식하는데 관계대명사절은 관계대명사를 제외한 나머지 문장이 관계대명사를 제외한 나머지 문장이 불완전해요. 불완전하다는 건 주어나 목적어가 빠진 걸 얘기한다 그랬죠. I bought. Bought는 buy의 과거거든요. Buy는 물건을 사는 거 아니에요. 산 물건이 뒤에 나와 있는데 그게 안 나오고 last year라고 하는 부사, 시간을 얘기하는 이유, 방법, 시간, 장소는 부사니까 걔들이 나왔어요. 안 나왔죠? 이게 무슨 절이에요? 불완전한 거 보니까 이것은 형용사절이죠. 그래서 뭐뭐한 주어가 내가 작년에 샀던 나의 집을 팔아야만 한다. 이유가 나 because I don't have have를 부정하는 don't any job anymore. 어떤 직업이 없기 때문에. 형용사절은 관계 부사가 있어요. 관계 대명사, 관계 부사는 이 수식하는 명사가 어떤 종류냐에 따라서 이게 갈라지는 거예요. 똑같은 얘기인데 한 가지 특징이 있다면은 이 앞에 관계 부사 앞에 나오는 단어들 요걸 선행사라고 그래요. 선행사는 주로 네 가지가 있어요. 이유나 이유,
방법, 시간, 장소가 있단 말이에요. 이런 애들이 나오면은 그 뒤에는 관계 부사가 나올 수 있고, 관계 부사의 특징은 관계 부사 뒤에 나오는 문장이 완전하다는 거예요. 관계 대명사는 어땠어요? 관계 대명사를 명사가 수식하는 명사는 이게 사람이나 사물인 경우에요. 그리고 관계대명사는 관계대명사 that를 제외한 나머지 문장이 어떻다? 불완전하다고 그랬어요. 불완전하다는 것은 문장 중에서 주어나 목적어가 빠지는 걸 얘기해요. 오케이? 여러분 이해가 안 되시는 분이 있는 거 알아요? 근데 언젠가는 시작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좀 들어두고 다음 과목이 이거 거의 끝나가는데 거의 이거 끝나고 나면은 여러분이 문법을, 기초 문법을 할 거예요. 중학교 한 이 학년 정도, 삼 학년 정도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구백 문장 넘어가는데 요 정도의 간단한 문법은 여러분이 이해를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오케이. 그래서 어, 그 why, reason이죠. 이유, why. That's the reason. 그 이유이다. I'm so sad now. 내가 너무 슬픈 이유이다. 이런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했는데 이제 곧 형용사고 부사죠. 부사 다음 시간에 하면은 거의 다가 이, 이쪽이 끝나요. 그죠? 이쪽이 끝난단 말이죠. 이쪽이 끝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여기 끝나면 나머지는 요, 이, 지금까지 이렇게 하는 게 뭐냐면요. 요것들을 가지고 문장을 만드는, 이것을 만드는 요소예요. 요 뒤에는 뭐냐면 문장을 만드는 방법. 요건 재료고요. 이쪽은 문장을 만드는 거예요. 문장을 만들었으면 해석할 수 있어야겠죠. 또 영작도 할 수 있어야겠죠. 요쪽에서는 그런 거를.
예, 지금까지 하신 거를 좀 복습을 좀 하셔서 그 내용을 인지를 좀 하셔야 돼요. 영어는 그렇게 공부를 하셔야만 여러분의 능력이 돼요. 누구에게? 준비하는 사람들에게. 그렇죠? 어, 그 혹시라도 한 시간 이상 영어로 할 수가 없는 분들은 저희들한테 오세요. 저희들이 가르쳐 드릴게요. 어떻게 하는지. 아침반이 두 개가 있다 했죠? 어, 지금 보시는 게 아침 편지반이고요. 그 다음에 오백 문장 암기반은 어, 또 다른 반이 있어요. 그래서 요 두 개를 다 하셔도 좋고 이것만 하셔도 좋고 아침 거를 하셔도 좋고 오백 문장 하셔도 좋고요. 여러분께 특별한 부담을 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어, 카톡 아이디는 오십이 인제예요. 친구 신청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진행이 돼요. 이렇게 저한테 주시기도 하고 제가 보내기도 하고 숙제 같은 거 해주시기도 하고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